은행 예적금, 청약금 이렇게 바뀐다. 농협, 우체국, 은행대리점까지 청약통장 예금자 보호 우체국 보장제에 대해 알아본다. 한 은행에 큰 금액을 묶어두신 분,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통장 앞으로 전액 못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들은 한 은행의 한 통장으로 월급 받고 연금 받고 모든 금융생활을 해왔다. 지금까지 사용하던 통장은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되겠지라고 안심한다. 청약통장, 주택, 청약저축, 청약예금, 청약부금이라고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다. 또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. 이는 일반 예금이 아니라 정부가 운영하는 주택도시기금 소속 상품이다. 혹시 은행이 어려워지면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5천만 원 9월부터 1억까지 보장되지만 청약통장에 든 돈은 그 보호 대상이 아니다. 전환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하다. 한다면 9월 30일까지이다. 전환한다면 청약 가능한 주택 종류가 늘어나고 종전은 국민주택만 가능하거나 민영주택은 아예 청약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. 전환하면 국민주택, 민영주택 모두 청약이 가능해진다. 전환을 해도 그동안 넣은 돈과 가입기간은 그대로 인정하고 청약 순위나 점수도 영향이 없다. 전환할 때 사전에 은행에 문의하는 것이 좋다. 그러나 일단 전환하면 예전 상품으로 돌아갈 수 없다. 그래서 내 상황을 잘 따져보고 어떤 것이 유리할까 심사숙고해야 할 것이다. 만약 나는 청약할 일 없고 지금처럼 예금처럼만 쓰고 있으면 그대로 사용해도 상관없을 수 있지만 혹시 내 자녀에게 증여하거나 주택 청약에 쓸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경우에는 지금 전환해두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. 우체국 예금은 예금자보호법 대상이 아니나 정부가 직접 전액을 책임지는 구조이기 때문이다. 그러나 우체국은 이자율이 조금 낮을 수 있고 농협이나 새마을금고는 예금 보호가 된다. 농협은 금년 9월부터 농협 전체로 1억 원까지 보호되며 농협상호금융예금자보호기금에서 보호된다. 새마을금고는 지점마다 운영이 독립적이다. 보장은 중앙회 공제회에서 지불준비금 제도로 전체 1억 원 한도로 9월부터 보호된다. 은행 대리점은 예로 우체국에서 은행 업무를 처리한다는 것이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